예, 사람들이 <laughs> 제가 무지하게 바쁜 자입니다. 도매상의 대표가 뭐 여러 가지 일들을 다 하니까 이 부분이 굉장히 바쁠 것이다. 그리고 막 고객 상담 1대1 카톡 상담도 다 해주지, 뭐 어려운 부분에서 뭐 전화하는 분들도 있지, 그 다음에 모든 시스템을 다 움직이는데 얼마나 말도 이렇게 버벅거리면서 막 이렇게 하려고 하지. 그러니까 엄청나게 바쁘다고 생각하는데 이 온라인계는 굉장히 쉬운 시스템입니다. 루틴만 점검하면 됩니다. 내 행동, 하루에 루틴을 점검하고 일주일에 루틴을 점검하면은 그 부분에서 시간을 단축하는 겁니다. 시간을 단축하는 거예요. 한 사람이 블로그에 글을 쓸 때 1시간을 만약에 쓴다고 하면은 저는 10분, 5분, 5분이면 블로그 글 하나를 다 끝내는 거죠. 이 루틴은 굉장히 압축되는 겁니다. 유튜브 영상 하나를 만드는데 제가 얼려서 소비하는 시간은 10분 촬영하고 10분 편집을 하는 거죠. 그 정도로 짧게 움직입니다. 이 모든 시스템. 그리고 이 시간별로 해가지고 이 도매 시스템을 움직이는 모든 부분은 짧게 짧게 동선이 인원들이 다 그렇게 결합돼 있어 가지고 이용하는 데 있어서 타이트하게 움직여 놨습니다. 그게 제가 8년 동안에 만들어낸 이 도매상의 루틴이겠죠. 루틴. 여러분의 루틴도 지금 점검해 봐야 하는 것이 내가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죠. 지난 시간에 전략과 지속성 얘기했죠. 전략이 정확하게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지속하는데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지속 그냥 맨땅에 헤딩만 하고 있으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오늘은 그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루틴을 짜가지고 그 부분을 지속하는데 전략이 잘못되어 있으면은 안 되고 전략이 잘 되어 있다면 시간을 줄이는 겁니다. 그래서 남들이 바쁘다고 생각한 부분에서 나는 그 짧은 여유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끝까지 한번 봐주시고 루틴 점검 오늘 꼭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세요. 건강식품 도매상을 하고 있는 정든팜 대표 조정원입니다. 제 하루 일과가 굉장히 타이트하게 짜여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나는 그 시간을 8년 동안에 걸쳐 가지고 그 부분을 내 나름대로의 툴을 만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영상을 만들죠. 영상을 만들죠. 블로그 글을 쓰죠. 영상을 두 개를 만듭니다. 유튜브에서 정든팜이 있고 나놀맨이 있습니다. 나놀맨은 건강을 위해서 건강 이야기를 하고 있고, 정든팜은 여러분같이 이제 위탁 판매하는 분들을 위해서 채널을 만든 겁니다. 그리고 블로그는 네이버 인플루언서인데 그 부분에다 정든팜 여러분들 위탁 판매하는 분들을 모집하기 위한 부분으로 활용을 했으면 좋겠지만은, 이 유튜브의 정든팜만으로도 충분히 많은 분들이 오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그냥 제가 취미 활동으로 블로그 기자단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컴퓨터 앞에 매일마다 매달려 있으니까 주말에는 제가 제 하고 싶은 걸 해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말에는 사진도 찍으러 가고 영상도 촬영하고, 블로그 기자단, 그러니까 대전 전역에 걸쳐 가지고 서구, 중구, 대덕구, 이게 또 다른 외적인 부분으로 기자단 활동을 합니다. 글 쓰면 더 돈 준다는데, 그리고 사진도 막 가서 어차피 찍는 건데, 예, 돈 받으면서 취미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움직인다 이겁니다. 그래서 시간은 평일 기준으로, 물론 주말에는 영상도 촬영을 합니다. 영상을 촬영하는 건 거의 기본적으로 빨리빨리 촬영을 다 해놓고 편집은 평일 활용하는 경우가 있고요. 내 루틴을 점검하면은 거기에서 내 방향이 나옵니다. 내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 그러니까 유튜브는 내가 정든팜을 이러이러한 식으로 끌고 가야겠다. 그래가지고 사람들을 모집을 해야겠다. 그리고 온 분들에게는 정든팜을 사업을 하기로 한 위탁 판매 업체들에게는 이러이러한 서비스를 제공하겠다. 이런 툴이 잡히는 겁니다. 이게 루틴이에요. 여러분들 루틴을 정할 때는 하루에 10분만 뭐 작업하면 클릭 몇 번으로 월 뭐 200만 원 벌었어요, 300만 원 벌었어요. 이건 강의팔이 하시는 분들이 그냥 얘기하는 거고, 하루에 적어도 3시간 정도는 쇼핑몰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는 기본적으로 3시간 정도는 움직여 줘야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상품 등록하고 그냥 내팽개치고서나 이 판매가 될 수 있는 시스템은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직장에 다니고 있다. 그러면 퇴근 후에 적어도 3시간은 움직여줘야 합니다. 자, 1시간은 상품 등록하고 썸네일하고 상세 페이지 바꾸는 이런 전략적인 부분, 그 부분으로 움직여주는 거고, 1시간 정도는 내가 뭐 블로그나 유튜브나 여러분들이 추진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홍보.
무엇을 팔 것인가, 어떻게 팔 것인가, 그리고 나머지 1시간은 다른 사람들을 살펴보는 겁니다. 잘하는 사람들을 살펴보세요. 정든팜 이렇게 검색해야지. 다른 분들은 어떻게 팔고 있는가도 쳐다보고, 저희 홈페이지에 하루에 한 번 정도는 들어봐야 합니다. 왜? 사업자 게시판도 뭐가 있는가 한번 쳐다봐야 하고, 상품은 뭐가 바뀌어 있는가도 이제 살펴봐야 하고, 식품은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공산품을 판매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적어도 3시간 이 정도는 아주 막 그래, 바빠서 못했다. 그럼 2시간 정도는 해줘야 합니다. 거기서 가장 중요한 건 하루에 무조건 해야 할 것이 있죠. 반복적인 일을 해야 하는 부분, 그 부분은 꼭 해야 합니다. 블로그에 글을 쓰든 SNS를 하든, SNS, 페이스북이나 트위터나 그런 부분으로 나갈 수도 있고, 토스 공동, 채널은 굉장히 많죠. 여기서 많은 분들이 상품 등록을 대량 등록으로 생각하고서나 이 위탁 판매를 시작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란이 있고 판매를 못하는 부분입니다. 툴을 새로 짜야 돼요. 술을 새로 짜야 돼요. 정든팜, 누차 얘기하지만 정든팜의 상세 페이지는 다수를 위한 그냥 교과서예요. 교과서. 참고서예요. 참고할 만한 부분이죠. 그냥 그 부분을 여러분들의 감성의 테두리 내에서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 줘야만이, 디자인을 모르면 글로 텍스트로 써주세요. 그렇게 나가야 합니다. 루틴을 점검해야만이 루틴에다가 방향성, 전략과 전략이 방향성을 만들기 정말 어렵네요. 전략을 세우고 지속해야 한다고 했잖아요. 그 부분을 루틴 안에다 끌어다 놓고 내가 퇴근 후에 7시부터 뭐 10시까지가 움직여준다 이렇게 한다면은 거기에서 이 내가 움직일 수 있는 부분에 블로그나 카페나 이런 부분을 정해놓고 이 부분이 내일 술자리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예약을 하루나 이틀 정도로 예약을 해 놓을 수 있는 시스템까지를 만들어 놓는 것이, 그러니까 저도 유튜브는 꼭 그 시간에 이게 유튜브 영상이 송출되는 것은 예약해 놓기 때문이지 않습니까? 저 바쁜데 어떤 일이 발생할지 모르는 거 아닙니까? 루틴을 점검하는 것이 돈을 버는 겁니다. 다름이 있는 것이 돈을 버는 겁니다.
똑같은 도매 사이트에서 똑같은 물건을 판매하는 것은 한계가 있어요. 그냥 여러분들은 여러분만의 디자인으로 만들어 놓고 그 부분을 성장시켜 가면서 성장시킨 다음에 저같이 도매몰을 운영하는 것이 가장 좋은 시스템입니다. 그 부분까지 한번 나아가 보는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